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성탄절 선물. 여러분 이거 한번 들어보시는지 모르겠어요. 남자들에게는 네 가지 단계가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단계를 여기 영어로 적어놨는데 첫 번째는요, 산타클로스를 믿는 단계가 있다고 해요. 우리 어렸을 때 산타 막 믿고 그랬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두 번째 단계는요, 더 이상 산타를 믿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아직도 믿고 계신 분 계세요? <laughs> 더 이상 안 믿죠. 그리고 그 남자가 어느 날 산타클로스가 된 것이에요. 예, 그리고 슬프기는 하지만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산타처럼 부인할 수 없게 변해버린 자신의 모습, 거울에 비친 자기의 모습이 산타클로스 같은 모습, 그게 이게 남자의 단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을 지나면서 산타클로스가 등장도 하고 선물을 이렇게 주고받기도 합니다. 그죠? 여러분, 이 풍습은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이 풍습은요, 첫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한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에부터 시작됐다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최고의 선물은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성탄을 지나면서 절대 놓치지 않아야 될 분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향한 최고의 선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이렇게 받아들이면, 예수님을 이렇게 선물로 받아들였는데 그 안에요, 보물들이 엄청나게 채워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gift within gift라고 들어보셨죠? 선물 안에 또 선물이 있는 것이에요. 제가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제 아내에게 장갑을 선물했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선물로 장갑을 받고 기뻐하는 아내의 모습을 봤는데 아내가 이렇게 장갑을 다 끼워보더니 손끝에 뭐가 이렇게 잡힌다는 거예요. 제가 의도적으로 그 마디마디마다 지폐를 넣어놨습니다. 그게 100불이었다면 1000불 아니에요, 그죠? 저희 그런 많은 돈이 있지 않아서 거기다 제 기억으로 10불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여러분 100불 아닙니까, 여러분? 예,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받아들일 때 깨닫게 되고 알아가는 게 뭐냐면요, 그 안에 보물들이 아니 이렇게 많았어? 아니 예수를 내가 만나고 나서 그분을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분을 배워가는데 와우, 보물이 이렇게 많구나, 이렇게 풍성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 짧게 나누고 싶어요. 오늘 본문을 다시 본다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에게 전해준다. 천사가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다윗 동네에서 너희에게 구주가 나신 곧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여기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저는 이 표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아니 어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초자연적인 천사가 나타나서 지금 목동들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메시지를 전해주면서 여러분 너무 두렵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 삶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려움이요, 어떤 두려움이냐면 무서워 이 차원이 아니라 주를 경외함의 두려움인 것이에요. 여러분, 그냥 두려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왜 두려워하냐면요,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경외할 수밖에 없는 그 경외의 두려움 가운데 휩싸이는 것을 보게 돼요. 제가 이렇게 예를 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교회를 못 왔습니다. 제가 코비드가 걸려서 잘 피해 왔었는데 코비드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음성이 딱 나오는 걸 보고 아유 큰일 났다. 그리고 양성이 <laughs> 나오는 걸 보고 이제 음성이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근데 참 몸도 아프고 막 뼈마디가 뭐 끊어지는 것 같고 굉장히 고통스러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생각이 들었어요. 만일 내가 팬데믹 초창기 때 코비드에 걸렸다면 저 같은 성격은요 굉장히 힘들어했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내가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주님 품에 나가는 거 아니야? 이런 여러 가지 생각, 뭐 복잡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 마음 가운데 뭐가 있었냐면요, 이 바이러스가 약해졌잖아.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준 약도 있잖아. 약을 먹으면서 나는 분명히 이걸 이겨낼 거야. 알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모르면요, 두려움에 휩싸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왜 우리 가운데 성탄절에 찾아오시는가? 그것을 명확하게 깨닫는 게 중요하죠. 어쩌면 바로 깨달지 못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점차적으로 더 깊어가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와우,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최고의 선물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가기를 바라요. 예수님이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어린아이로 찾아와 주셨어요. 왜 어린아이로 찾아와 주셨냐면 그 오해를 좀 풀어주기 위해서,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어린아이로 찾아오셔서, 어린아이를 무서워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다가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알아보는 거예요. 알아보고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그분을 경배하는 것. 여러분, 주님이 아기로 오신 목적이 거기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좀 가까이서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아, 예수님이라는 선물 안에는 이러한 보화가 있구나. 저는 보화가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몇 가지만, 세 가지만 보기 원하는데, 첫 번째는요, <clears throat> 기쁨의 선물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였는데 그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충만한 것이. 여러분, 오늘 본문이 이렇게 얘기하죠. 천사들이 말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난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이것은 큰 기쁨, 영어로 보니까 그레이트 조이. 이 기쁨은요, 엄청난 기쁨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한국의 수바시 박사라고 이야기하는 장기려 박사님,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것입니다. 그분이 피난을 내려오셨죠. 북에 사시던 분인데, 그분이 일제강점기 때 공부를 하셨고, 6.25가 터지고 어려운 가운데 그분이 여러분 부산에 그 복음병원이라는 병원을 세우죠. 나중에 그게 고신 대학교 부속병원, 오늘날 이렇게 그 이름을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여러분 장기려 박사님은 대단한 분이셨습니다. 그 어머님이 초창기 선교사에게 헌신을 은혜를 받으시고요. 그분은 정말 헌신적인 삶을 산 분이세요. 여러분, 그 당대에 그렇게 교육을 많이 받은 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정말 최고의 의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죽을 때는 그를 묻을 만한 10평의 땅도 없어 할 정도로 그렇게 그 삶을 살았습니다. 왜냐하면요, 너무 가난한 사람을 이렇게 환자가 오면요, 자기 주머니를 털어서 약값을 주고 다 치료했던 그런 사람이세요. 근데 이분에게 80세 생일날 누가 물어봤습니다. 당신의 삶에 가장 행복했던, 가장 joyous였던 모먼트이 언제였습니까? 가장 기뻤던 순간이 언제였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아이를 낳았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 두 번째는 손기정 선수가 일장기를 달고서 뛰었지만 그가 한국 사람이고 그가 올림픽에서 금메달, 마라톤에서 금메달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그분이 나 잠깐 찾아와 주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그 용서의 확신이 내 마음 가운데 찾아왔을 때 아들 난 기쁨, 손기정 선수가 금메달 딴 건 비교할 수 없는 그 기쁨이 제 가운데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올 때 그분을 받아들였을 때 그 안에 있는 기쁨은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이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연거푸 불렀잖아요. 그죠? 오늘 마지막 설교의 찬양도 기쁘다 구주 오셨네입니다. 여러분 기쁘잖아요. 그죠? 이 아이색 와트가 이 노래를 만들었을 때 여러분, 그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말씀이었습니다. 온 땅아 소리 높여 즐거이 주님을 찬양하여라. 함성을 터트리며 즐거운 노래로 찬양하여라. 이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찬송시를 짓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연결됐던 게 뭐냐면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여러분, 누가 오셨어요? 구주가 오신 겁니다. 구주가 오신 거예요. 아니 기뻐할 수 없는 거죠. 소유의 기쁨도 아니고 교육의 기쁨도 아니고 부의 기쁨도 아니고 지적인 기쁨도 아니고 감정적 건강적 기쁨도 아니고 온 세상의 기쁨인 것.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최고의 선물, 그분을 맞아들일 때 우리 가운데 기쁨이 충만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를 받아들이니까 그 안에 또 어떤 보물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이 구원입니다. 왜 기뻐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제가 영어로 적어놨는데요. 구원은 뭐냐면요, 우리 과거에 대한 여러분 용서, 우리의 현재 삶이 정말 막 망가진 삶에 대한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것이 구원이고요. 우리의 미래가 보장됐다는 것이 구원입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 때문에 다 테이크 케어 됐다는 것이 구원이에요. 여러분, 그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11절에 보니까 천사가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The Savior has been born to you. 여러분과 저에게 구주가 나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제로입니다, 여러분. 빵이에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쁜 거잖아요, 그죠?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지만 예수님께서 구세주가 되시고자 우리를 친히 찾아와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고 내가 너를 향한 최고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준비하다가 여러분 누비 켄드릭스라고 하는 분 아실 거예요. 누비 켄드릭스라고 하는 4살 먹은 어린 나이잖아요. 그죠? 텍사스에 태어나서 좋은 가정에서 믿음의 가정 성장을 하다가 그가 여러분 선교의 부르심을 받고 120년 전에 한국 땅을 밟습니다. 그 한국 땅을 밟아서 8개월 만에 여러분 그 한국 땅에서 묻힙니다. 자기가 묻히거든 자기를 절대 본국으로 보내주지 말라고, 나는 이 땅에 묻혀야 되는 사람이라고. 그가 여러분 죽기 얼마 전에 자기를 파송한 텍사스의 한 젊은 선교단체에게 편지를 보냈던 편지의 한 부분이 그의 묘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에게 1000번의 삶이 있다면 그 삶을 한국에 바치겠다. 여러분 어린 자매가, 제가요 이분의 스토리를 알던 이야기지만 다시 이번 주 묵상하면서 처음으로 나이 들어감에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아, 나는 뭐지? 나는 나이는 들어가는데 정말 부끄럽다라는 생각이 제 마음에 찾아왔어요. 특별히 이 자매가 부모님에게 여러분 편지를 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딱 보내고요. 이 사실 편지 한 부분인데 보내고 그 모였던 그 집회 장소에, 텍사스인 청년 집회 장소에 이 루비 켄드릭스가 순교당했던 이야기가 딱 전해집니다. 그러면서 이가 어떤 편지 가운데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요. 조선을 위해서 5명이면 5명, 10명이면 10명, 20명이면 20명, 50명, 50명 헌신해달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날 그 집회에 20명이 헌신을 합니다. 여성도 20명이 헌신하고요. 12명이 한국으로 나중에 오게 돼요. 8개월밖에 살지 않았지만 어떤 의미에서는요. 정말 예수님의 같은 그 크리스마스 스피릿을 가지고 찾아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게 좀 긴데, 이 편지 내용이 긴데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어서 제가 적어왔습니다. 엄마 아빠한테 쓴 편지. 이곳 조선 땅에 오기 전 집들에 심었던 꽃들이 활짝 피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하루 종일 집 생각만 했습니다. 욕심쟁이 수지가 그 씨앗을 받아 동네 사람에게 나눠주다니 너무나 대견스럽군요. 아마 내년 봄이 되면 온통 우리 동네는 내가 심은 노란 꽃으로 덮여 있겠군요. 아버지 어머니, 이곳 조선 땅은 참으로 아름다운 곳입니다. 모두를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 같아요. 선한 마음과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보아 아마 몇십 년이 지나면 이곳은 예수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이 될 것입니다. 저는 복음을 듣기 위해 20km를 맨발로 걸어오는 어린아이를 보았을 때 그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위로를 받습니다. 그런 한편으로는 탄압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저께는 예수님을 영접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서너 명이 끌려가 순교했고 토마스 선교사와 제임스 선교사도 순교했습니다. 선교 본부에서는 철수하라는 지시가 있었지만 대부분의 선교사들은 그들이 전도한 조선인들과 아직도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순교를 할 작정인가 봅니다. 오늘 밤은 유난히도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외국인을 죽이고 기독교를 증오한다는 소문 때문에 부두에서 저를 끝까지 말리셨던 어머니의 얼굴이 자꾸 제 눈앞에 어린거립니다. 아버지, 어머니, 어쩌면 이 편지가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 뒤뜰에 심었던 한 알의 씨앗이 자라 이제 내년이면 온 동네가 꽃으로 가득하겠죠. 그리고 또 다른 씨앗을 만들어내겠죠. 저는 이곳에 작은 씨앗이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가 씨앗이 되어 이 땅에 묻히게 되었을 때 아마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조선 땅에는 많은 꽃들이 피고 그들도 여러 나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땅에 저의 심장을 묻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조선을 향해 가지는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해 가지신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대목에서 이것은 내가 조선을 향해 가지고 있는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조선을 향해 가지신 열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깨닫는 게 이거거든요. 내 열정이 아니었구나. 이 열정, 이것이 하나님의 열정이었구나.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이 루비 켄드릭은요, 선교사님은 크리스마스의 그 예수님의 스피릿을 가지고 산 분이셨어요. 그죠? 가족을 뒤로하고 젊음을 뒤로하고 promising한 커리어를 뒤로하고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를 향하신 것이잖아요. 그죠? 그게 크리스마스 스피릿이 아닙니까, 여러분? 고린도후서에 보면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유하나, 그분은 부유하신 분이잖아요. 그죠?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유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구원을 생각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좀 감격 가운데 있으면서요, 좀 릴렉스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시즌 동안 Thanksgiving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살이 좀 이렇게 살을 찌시는 분들이 적지 않겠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음식도 많이 먹고 특별히 디저트를 많이 먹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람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단 거를 많이 찾는 사람들이 있고, 그죠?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라는 단어에 그걸 거꾸로 쓰면요, 디저트 되는 거 아세요?
제가 발견한 건 아니고 제가 오늘 글 읽다가 그렇구나 그랬어요. 여러분, 저는요 이 생각이 들었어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 원인이 여러 가지 있겠죠. 뭐 재정적인 원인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있을 것인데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스트레스 받는 이유는 왜냐면요, 내가 때로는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내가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하고자 하는, 내가 알아서 다 염려하고 근심하고 하고자 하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거든요. 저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여러분과 제가 릴렉스 하면서 디저트를 좀 후식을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분을 받아들일 때 선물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없는데 내가 구원자 때문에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죠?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를 받아들일 때 그 안에 평화가 있죠. 오늘 14절 보니까 <clears throat> 더없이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의 평화로다. 예수님을 선물로 받아들였더니 그 안에 평화가 있는 것이요. 단테가, 여러분 이탈리안 그 시인 단테가요, 그 유명한 이야기 있잖아요. 그가 수도원에서 쫓겨납니다. 이탈리아에 있는 수도원 쫓겨나가지고 그가 걸어서 프랑스까지, 파리까지 그가 걸어가죠. 그러면서 그의 마음에 온통 생각을 휘어잡았던 게 뭐냐면, 과연 평화가 어디 있는가? 그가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늦은 밤에 파리에 도착해서 한 수도원의 문을 두드립니다. 그 안에서 수도생이 What do you want? 뭘 원하세요? 라고 얘기하니까 I'm looking for peace. 나는 평화를 구한다고, 찾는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랬을 때 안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무 늦었어요. 내일 오세요. <laughs> 그가 아, 야, 수도원에 평화가 없구나. 그게 결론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평화 있다고 생각하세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평화가 있습니까? 어디에 평화가 있습니까, 여러분? 평화는요, 아무리 찾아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유일하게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 그것이 진정한 평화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니라. Peace be with you. 세 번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평화를 주노라. 이 평화는 너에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니라고. 세상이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 이 평화를 내가 너에게 주노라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거잖아요. 그죠? 예수를 선물로 받아들일 때 그 안에 평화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과 원수됐던 사람들이에요.
저주 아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어두움에 속한 자였고 사탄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평화를 선물로 주셨는데 그 평화는 하나님과 평화되는 것이에요. 원수였던 우리가 친구가 됐습니다. 사탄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주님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그 안에 회복이, 화해가 찾아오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화해된 자만이 인간 간의 화해가 풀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과 화해되지 않은 사람은요, 인간과의 화해를 사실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척할지 모르지만 진정한 화해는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는요, 하나님과 화해될 뿐 아니라 인간 간의 화해가 찾아오는 것이에요. 어쩌면 성탄을 지나면서 여러분 만약 적용을 하나 뽑는다면 용서를 구하십시오. 화해하십시오. 때로는요, I am so sorry. 미안합니다. 그 한마디. 주님이 날 용서하셨는데 제가 당신을 용서하지 못했군요. 내가 당신 용서합니다. 나에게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를 구하는 것처럼 파워풀한 메시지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고린도서 보니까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과 화해할 뿐 아니라 화해 직분을 맡겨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사야, 우리가 성탄절 지나면서 많이 듣는 말씀이죠. 한 아이가 우리에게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Prince of Peace. 이 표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수님은 평강의 왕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메시지의 결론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이 영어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You matter to God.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너무 사랑하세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하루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묵상하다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no more, God no more. I cannot take it anymore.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사랑 묵상하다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요. 이렇게 고백했다고요. 욕심이 생겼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과 찰스 스펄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 당신의 사랑을 묵상하니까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정말 기도하기는 2022년 성탄절, 아니 우리의 삶에 최고의 선물 되시기 찾아오신 주님, 그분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시작되고 사랑을 벌써 경험한 우리들이 그 사랑을 깊이 알아가기를 바래요. 정말 찰스 스펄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 no more. I cannot take it anymore. 더 이상 당신의 사랑을 내가 감당, 가슴이 터질 것 같습니다, 주님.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자리에 여러분과 제가 나아가기를 바래요. 우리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